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삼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보통 사람들과는 다른 출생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었어요. 나실인이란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위해서 구별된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특별히 이 삼손이라는 인물을 구별하셨어요. 삼손의 이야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 하는 표현입니다. 이 구절이요, 반복해서 나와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강력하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이후에 삼손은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되어지죠. 그 누구도 삼손을 결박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초인적인 힘을 갖게 됩니다. 삼손에게서 나온 힘은 블레셋을 초토화시켰습니다. 한 번은 이 삼손이 나귀 턱뼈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 무려 1000명을 죽여요. 삼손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전혀 필요가 없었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이기고 남았습니다. 결국 삼손은 40년간 블레셋의 속국으로 있던 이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고 20년간 지도자로 사역을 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가 마지막에 시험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 머리가 밀리고 힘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후에 두 눈이 뽑힌 채 결박되어 블레셋의 노예가 되었어요. 하지만 마지막 순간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회복시켜 주심으로 장엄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삼손은요, 평범하지 않은 아주 드라마틱한 극적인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우리는 삼손의 일대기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영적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먼저 첫 번째로는 사단의 시험은 항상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단의 시험은 항상 있어요. 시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머리를 깎는 것과 포도주 마시는 것, 그리고 시체를 만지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하도록 유혹하며 이끄는 것이 시험이죠. 신자에게도 하지 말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결코 해서는 안 될 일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은근히 하도록 부추기는 것이 시험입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을 받은 거룩한 백성이죠. 신자를 왜 성도라고 부릅니까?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자된 우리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우리 안에 죄성이 남아있어요. 하지만 로마서 8장 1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예수를 딱 믿는 순간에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의롭다 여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요, 성령께서, 예수의 영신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게 됩니다. 그 성령은 날마다 우리가 더욱더 하루하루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성화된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시죠. 근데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 뭐냐? 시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삼손에게 초인적인 힘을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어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 시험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만드는 능력, 죄를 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러한 능력을 약하게 만드는 모든 유혹들이 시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는 분입니다. 기쁨을 주십니다. 영혼의 깊은 만족을 주십니다. 근데 이 모든 걸 빼앗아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 시험이에요. 그렇다면 이 시험은 누가 주는 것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죠. 사단 마귀가 줘요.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을 시험하는 이유는 질투하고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조하시고 한 사람 아담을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그는 아름다웠습니다. 하나님을 꼭 빼닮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날마다 교제하며 축복해 주셨어요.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그를 대하셨어요. 이를 본 사단이요, 견디지를 못해야 합니다. 질투가 생기고 증오심이 생겼어요. 사단은 어떻게든 이 인간을 망하게 하려고 에덴 동산에 침투하여서 유혹을 했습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가 그 유혹에 넘어가죠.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은 겁니다. 그 일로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통하여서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깨어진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셨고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사단이 질투를 하고 미워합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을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주님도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18절 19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거죠. 세상이 나를 미워하듯이 너희들도 미워하게 될 것이다. 이유가 있다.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사단 마귀에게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미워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를 지독하게 미워하고 질투하는 대상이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예요. 마귀가 얼마나 집요하고 악랄한지 모릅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점, 아킬레스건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어디를 건드리면 넘어지는지를 알고 있단 말이죠. 우리에게는 다 약점들이 있습니다. 환경적인 약점, 어떤 성격적인 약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갑자기 부도가 나서 가난해졌습니다. 그 자체가 가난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약점이 생긴 거예요. 갑자기 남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내에게는 그것이 약점이 됩니다. 기질적으로 유독 남들보다 경쟁심이 강한 사람이 있죠. 소유욕이 강한 사람, 성적 욕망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약점이에요. 근데 그 약점 자체는 결코 죄가 아닙니다. 나에게 약한 부분이 있다고 그것이 바로 죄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약한 부분을 통하여 시험이 찾아올 때 넘어지면, 타협을 하게 되어지면 죄가 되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약한 부분을요, 집중 공략을 해요. 끊임없이 공격해옵니다. 삼손을 보세요. 사단이 그가 이성에 약하고 성적인 욕망에 약한 것을 알고는 들릴라를 통하여서 계속 유혹을 하죠. 사단은 마치 격투기 선수와 같습니다. 격투기 선수들 보게 되어지면 상대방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격투기 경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막 피 튀기고 이런 거 잔인하잖아요, 사실은. 무자비하잖아요. 야, 이게 눈에서 도끼가 나와요. 와, 아주 막 상대방을 죽일 태세로 바라보면서 막 공격을 해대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이제 TV를 보다가 예전에 한번 격투기 경기를 봤는데요. 한 선수가 시합 중에 다리 다쳤어요. 막 절뚝거리면서 어떻게든 상대방과 맞서서 싸우려고 막 하는데 너무 애처로워 보이는 거죠. 저는 순간에 아유, 저렇게 다리를 절고 있으면 저 부위는 때리지 않겠지 싶었더니 웬걸요. <laughs> 상대방이 인정사정 없어요. 절뚝거리는 발만 공격해요. 이게 보니까 어떻게든 뭐 이기겠다는 거죠. 상대방을 쓰러뜨리겠다는 거죠. 마귀가 그래요. 마귀는요, 잔인해요. 자비가 없어요. 끊임없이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공격하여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느냐? 시험에 지면 비참해진다는 거예요. 시험에 지면 비참해진다. 사단이 시험할 때 거기에 무릎을 꿇으면요, 인생이 참담해져요. 삼손이 들릴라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자기 힘의 근원을 다 털어놓았다가 머리털이 밀려버렸어요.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떠났습니다. 삼손의 힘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결국 그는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 두 눈이 뽑히고 옥에 갇혀 맷돌을 도는 참담한 신세가 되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시험에 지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어지면 머리털 잘려요. 두 눈이 뽑힙니다. 영적인 소경이 됩니다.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져 버려요. 또 시험에 넘어가면요, 마음에 있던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 기쁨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혼란스러워져요. 뭔가 마음이 번민이 생기고 좌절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영혼의 쉼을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한 번의 실수로 머리털이 밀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한 번의 실수로 눈이 뽑힌 사람이 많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정이 깨어지고 자녀들이 방황을 합니다. 몸에 병을 얻습니다. 명예를 잃어버립니다. 재산을 날립니다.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습니다. 한두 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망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성도들이 이 죄를 짓고도 별로 심각하게 여기지 않아요. 아무렇지 않게 죄를 짓습니다. 그 마음에는 어떤 심리가 있느냐? 뭐 어떻게 사람이 실수하지 않고 살 수 있냐는 거죠. 죄는 언제든지 지을 수 있다. 아, 목사님이 예수 믿어도 죄의 본성이 남아있다고 했으니까 뭐 죄 지을 수 있는 것 아니냐. 지어도 회개하면 용서받는데 죄 지어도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죄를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단 말이죠. 이건 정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죄를 짓는 것을 대단히 두려워하셔야지 이것이 정상입니다. 성도의 비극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적어서 일어나는 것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받을 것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셨어요. 세상을 살아갈 능력을 주셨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구하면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죄로 인한 형벌과 심판을 받아야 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죄가 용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거듭나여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것 다 제쳐두고서라도 여러분, 구원받았다는 이 한 가지만 봐도 우리 받을 것 다 받았어요. 이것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성도들 마음에 왜 구원의 감격이 없어요? 기쁨이 없어요? 왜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왜 자주 혼란에 빠집니까? 번민에 빠집니까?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귀한 것을 받은 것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왜 지키지 못해요? 시험에 넘어졌기 때문에요. 죄와 타협했기 때문이에요. 성도의 비극은 하나님께 무언가 받지 못한 것에 있는 게 아닙니다. 사단의 시험에 넘어진 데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려면 여러분, 시험에 넘어지면 안 돼요. 사단의 유혹을 이겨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습니다. 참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사단의 시험은 이길 수 있다는 것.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 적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시험을 받을 때에 잘못된 생각에 빠지죠. 아, 내가 믿음이 없어서 이렇게 시험을 받는구나. 내가 영적으로 거듭나지 못한 것 아닐까? 아무래도 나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 같아. 시험을 받을 때 쉽게 좌절해버려요. 시험의 모든 원인을 자기에게로 돌립니다. 그러면 결국 누구와의 싸움이 되느냐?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의 전략이에요.
사단은요, 자신을 숨깁니다. 절대 자신을 드러내지를 않습니다. 사단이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할 때를 보세요. 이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요, 교묘히 이용을 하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이 앞으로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부활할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이를 만류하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 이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하여 책망의 말씀을 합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보신 것이 아니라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마음을 조종하고 있는 이 사단의 존재를 인지하신 거예요. 사단이 아담을 시험할 때도 그의 사랑하는 아내를 통해서 시험을 했습니다. 사단은 자기 존재를 철저히 숨긴 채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공격해와요. 그래서 사람들은 시험을 받을 때 그 원인이 다 자신에게 있는 줄 알고 자기와 싸워요. 예수를 믿는데도 이렇게 자주 넘어지는데 이렇게 믿어봐야 무엇하나. 막 시험이 다가올 때 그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로 돌리고 자기를 막 공격을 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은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만일 내가 거듭나지 못했다면 사단이 시험할 이유가 없죠. 가만히 던져놔도 알아서 그냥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인데 구태여 시험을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이미 자기 수중에 딱 들어온 사람은요, 안 괴롭혀요, 안 괴롭혀요. 시험은 죄가 많거나 거듭나지 못해서 오는 것 아닙니다. 믿음이 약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께 속하여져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사단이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해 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이 올 때 먼저 적을 알아야 됩니다. 누가 나를 시험하느냐? 사단 마귀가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만 너무 집중을 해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와의 싸움이에요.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루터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루터가 하루는 서재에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데 이 사단 마귀가 잡다한 마음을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집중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만들자 이 루터가 참다 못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잉크병을 벽에다가 집어 던졌어요. 그러면서 사단아 물러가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루터는 시험이 찾아올 때에 자신을 탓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하지? 자기를 공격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시험하는 대상이 사단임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대적을 했습니다. 우리도 시험이 올 때 사단을 대적해야 됩니다. 그럴 때가 있죠. 혼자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데 말씀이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자꾸 잡다한 생각, 근심, 염려만 자꾸 몰려와요. 기도에 집중할 수가 없습니다. 염려와 근심이 몰려옵니다. 그것은 내가 약해서가 아니에요. 사단 마귀가 공격해 오는 거예요. 영적인 싸움이에요. 우리가 사단을 이기려면 사단이 어떤 존재인지, 어떤 전략과 술수로 공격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지휘관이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병법을 익혀야 하듯이 우리가 사단 마귀를 이기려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병법을 익혀야 돼요. 그 병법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성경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이 창세기 3장부터 요한계시록 21장까지 사단이 등장을 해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 이들이 사용하는 전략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적을 알아야 여러분 대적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사단이 시험하러 왔을 때 쉽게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이 마귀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모르고 사단을 대적한다는 것은 불가능해요. 말씀을 멀리하고 사는 분들은 사단의 시험에 자주 걸려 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사단이 어떤 존재인가를 이해를 하고 대적을 하셔야 돼요. 그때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사단을 이길 수 있는가? 사단이 만들어 놓은 유혹의 자리를 피하셔야 돼요. 멀리 피해야 됩니다. 자신이 약하다는 곳에는 절대로 가면 안 돼요. 삼손이 이 부분에서 실패한 겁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힘의 근원에 대해서 묻자 그는 장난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개를 가지고 자신을 꽁꽁 묶으면 힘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하죠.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요. 들릴라가 힘의 근원을 다시 묻자 삼손이 말합니다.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쇠줄을 가지고 나를 묶어놓으면 일반 사람들처럼 될 것이다. 이것도 거짓말이죠. 또 며칠이 지났습니다. 삼손이 내 머리털 7가닥을 옷감 짜듯이 짜놓으면 힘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삼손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계속적인 유혹이 오고 있는데 장난을 치고 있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머리털이 잘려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버리고 비참한 신세가 됩니다.
가만히 보면 이해가 되지 않죠. 들릴라에게 유혹을 한 번 당했으면 됐지 두 번, 세 번 당하고 있어요. 유혹을 장난감처럼 여기고 놀다 후회할 일을 하게 됩니다. 이는 마치 여러분 폭탄을 잘 만질 줄 안다고 만지다가 폭발해서 그냥 자폭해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유혹은요, 손에 쥐고 놀면 안 됩니다. 어떤 용사 성인 군자라도 자기의 약점을 건드리는 유혹을 가지고 놀면 결국에는 무너지게 되어져 있어요. 유혹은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어린아이도 불에 한번 손에 대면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를 알고 주의를 기울이잖아요. 그런데 삼손에게는 어린아이와 같은 지혜가 없었습니다. 플라톤의 제자 중에 플로티누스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그는 한 번은 너무나 매력적이고 이 황홀한 그 지중해 바다를 둘러보기 위하여 배를 타고 그렇게 나갔어요. 근데 갑작스러운 폭풍이 불어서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구사일생으로 겨우 살아남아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플라티누스가 하인들에게 말합니다. 당장 내 방에 있는 모든 창문을 막아라. 나무로 막든지 뭐 벽돌을 쌓아 막든지 전부 막아버려라. 이해할 수 없었던 하인들이 묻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플로티누스가 말합니다. 내가 그 방에 앉아서 또 저 빛나는 아름다운 바다를 보면 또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차단하는 것이다. 모두 창문을 봉해버려라. 지혜로운 자는 자기 약점을 알고 사전에 주의를 기울여요. 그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철저히 다른 어떤 그 유혹이 찾아올 만한 부분들을 차단시킵니다. 하지만 삼손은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자기 발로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너무 자신만만했습니다. 교만했습니다. 결국 그의 교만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불러왔어요. 그는 기생의 손에 들린 금잔은 보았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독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들릴라의 황홀한 미소에 취할 줄은 알았지만은 그 미소 뒤에 숨겨져 있는 날카로운 독사의 이를 보지를 못했어요. 들릴라의 포근한 무릎에 기댈 수는 있었지만 그녀의 손에 들려진 가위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자신만만했기에 자기의 약점을 주의하지 않았던 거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삼손과 같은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자만심을 버리고 그 자리를 피할 줄 아는 지혜로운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단의 시험을 이기려면 항상 기도하셔야 돼요. 깨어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영적으로 잠들면 이것만큼 위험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분별력 없어져요. 둔감해져요. 유혹이 유혹인지 몰라요. 죄에 깊이 빠졌는데도 몰라요.
사단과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죠. 영적인 싸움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기도하셔야 돼요. 영적으로 무장을 하셔야 돼요. 근데 삼손의 일생을 보면요, 희한하게 기도가 없어요. 기도가 없어요. 죽기 전에 기도한 것이 답니다. 삼손이 마지막에 두 눈이 뽑히고 원수들 앞에 놀림감이 되었을 때 분을 이기지 못해서 두 기둥을 탁 잡고 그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마지막으로 힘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저 악한 원수들에게 복수할 수 있도록 원수를 갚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요, 성경에 나오는 삼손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도였어요. 참담한 기도죠, 어떻게 보면 이거는. 사사기를 보면 삼손의 20년의 세월을 짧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근데 보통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서 볼 수 있는 기도가요, 삼손에게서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만큼 그는 자기만을 믿고 자기 힘을 의지하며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아요. 자신이 대단하다고 여기는 사람 있죠? 자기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여기는 사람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를 게을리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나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내 힘으로도 얼마든지 넉넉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상에서 한번 보세요. 기도 있어요? 기도가 없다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만큼 교만한 것은 없습니다. 기도가 뭐예요? 히브리서 2장 18절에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기도는 시험 받는 자를 능히 도울 수 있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겸손히 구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의 도움을 전혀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 힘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교만입니다. 그런 자는 반드시 사단의 시험에 걸려서 결국에 넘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인간의 힘으로는 사단 못 이깁니다. 사단의 달콤한 유혹, 그 거센 공격을 막아낼 수가 없어요. 오직 기도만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바울도 에베소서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다윗도 시편 25편 15절에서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해야 되는 것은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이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는 게으름입니다. 무릎으로 나아가지 않는 나태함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자만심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걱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들릴라의 무릎에 기대고 자고 있는 삼손처럼 되면 안 돼요. 영적 잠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잠들면 머리털 잘려나가요. 두 눈이 뽑힙니다. 나중에는 사단에게 질질 끌려다니는 비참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깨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사단을 이길 능력을 주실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는 사단이 못 건드려요. 아무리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덮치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시도는 실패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단이 삼손은 이겼지만은 기도하는 우리는 이기지 못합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마침내 최후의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날마다 영적으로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서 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